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옛날 같지가 않네.
합죠. 아유, 허리야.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완료됐습니다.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아유, 허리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예?
아유, 허리야.
예? 전진 뿌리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전진 뿌리다. 어서 빨리.
1번 부대.
예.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예. 어서 빨리. 어서 빨리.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예, 대기 어서 중입니다. 빨리. 전진 뿌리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예. 전진 뿌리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그리 갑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여기 있습니다.
전명. 야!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전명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따뜻한 개고기 한 사발 드실라우?
전명 그리 갑니다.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네, 네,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1번
그리 갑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갑니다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전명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아유, 허리야.
김유신이 여기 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옛날 같지가 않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통일을 위해 자, 어서.
그리 갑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 네,
곧 그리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가겠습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통일을 위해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그리 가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자, 어서.
1번 부대.
합죠.
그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네, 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않네.
그렇게 합죠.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전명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자, 어서. 곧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갑니다.
자, 어서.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자, 어서.
그리 갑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갑니다.
김유신입니다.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용서를 바라지 마라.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어서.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곧 그리
1번 부대.
아유, 허리야.
1번 부대. 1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1번 부대.
분부만 하십시오.
1번 부대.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분부만 하십시오.
1번 부대.
자, 어서. 자, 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좋은 물건 가져왔습니다.
1번 부대.
네.
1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1번 부대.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이동하겠습니다. 김유신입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곧 그리 가겠습니다. 자, 어서. 자, 어서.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제게 맡겨주십시오. 제게 맡겨주십시오.
1번 부대. 1번 부대.
어서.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그리 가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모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상인이 떠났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1번 부대.
자, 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1번 부대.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자, 이동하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자, 어서.
1번 부대. 1번 부대.
날 만난 걸 후회 마라. 날 만난 걸 후회 마라.
1번 부대.
날 만난 걸 후회 마라. 이제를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강할 줄.
분부만 하십시오.
창이 여기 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1번 부대.
파랑 환창입니다.
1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연구가
1번 부대.
합죠.
완료됐습니다.
네, 네.
1번 부대. 1번 부대.
분부만 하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모두 집결하라. 어서들 서둘러라. 한시가 급하다.
왜 제가
어서들 서둘러라.
시가 급하다. 시가 급하다. 어서들 서둘러라. 시가 급하다. 시가 급하다. 시가 급하다. 어서들 서둘러라.
1번 부대.
이게 전부는 아니지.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네.
1번 부대.
갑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천전이 여기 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찾으셨습니까?
2번 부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조금만 기다리시겠습니다.
2번 1번 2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니요, 대장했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나무 관세음보살.
2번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부대.
역시 뛰어나시. 모두들 각오해라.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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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역시 뛰어나시.
2번 1번 2번 부대.
이제 설마 마지막은
김유신이 돌아왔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부대. 2번 1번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강령하셨습니까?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백전불태. 네.
2번 부대.
연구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끝나다.
1번 부대. 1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부차살이 나간 것 같아요. 제 유혹을 견디세요.
김유신이 여기 있다.
어머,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제가 죽어야
어머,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백전불태.
1번 부대. 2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1번 부대. 1번 2번 부대.
김유신입니다.
2번 1번
적의 공격을
자, 어서.
2번 부대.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부대.
바보 같은 사람.
2번 1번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내가 다시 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백전불태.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1번 부대 2번 부대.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관청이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1번 부대.
이렇게 강한
1번 부대.
강령하셨습니까?
1번 2번 부대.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부대.